네, 안녕하세요. 개미농장의 리토입니다. 이번엔 제 친구인 시트론과 함께 하이픽셀, 픽셀 페인트를 하려고 하는데요. 소개 한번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시트론입니다.
자, 이 사람이 파티장입니다. 자, 어서 게임에 가주시죠.
알겠습니다.
어, 왜 두 명밖에 안 와? 다른 사람 뭐 안 오나?
와, 이거 잘 만들었다, 이거.
내가 하나 만들어줄까?
아니요. 그러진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
아, 알았어.
<laughs>
하나만 만들어줄게. 내가 좀 바빠가지고 하나만 만들어줄게.
어, 네.
어쩔 수 없군. 자, 여기 어, 뭐가 써있네? Right click select. 아니네. Left click select. 오른쪽 클릭으로
어, left click select 고를 수 있습니다. Right click paint를 할 수 있습니다.
오른쪽 클릭으로 페인트 칠할 수 있습니다. 많은 tool이 위에 있어요.
위에 많은 도구들이 있습니다.
어, 스프레이, pencil. 영어 실력이 아주 유창해요.
Language가 있습니다.
Body language.
난 Spanish로 해야겠다. Bonjour.
어, Bonjour가 언제부터 Spanish 맞지?
그거밖에 몰라. 미안해. 그 뭔데?
프랑스어 아니야?
어, 맞아. Fire truck.
뭐야?
몰라.
한번 검색을 해봐야겠다.
내가 찾아보겠습니다. 딱 봐도 fire truck은 불꽃?
아니, 불자동차 말하는 거야?
어, 아니, 아니야. 아니야, 소방차잖아. 불 끄는 거잖아.
진짜야?
어.
왜?
소방차, 소방차가 fire truck이지. 그럼 뭐겠어. 지식이 없으시네요. 미안해. 나 찾아봤어. 근데 fire, 딱 봐도, fire이면 딱, 딱 봐도 소방차지.
오, 이렇게 하는 거네. 멋있다. 소방차 옛날에 노래 있었는데. 하계일 때 그거 있어가지고.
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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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
코끼리, 코끼리. 어를 한 다음에 크기는 작게. 아니, 이 정도. 그 다음 물을 뿌려야죠. 역시 소방차는. 코끼리, 코끼리. 하지만 저는 일반 painter가 아닙니다. 명함도 주는 완벽한 painter이죠. 아, 진짜 잘 그렸다, 이번 건. 아직 시작입니다. 그래도 시작 같아 보이죠? 일단 검은색을 한번 딱 골라주시고 테두리를 싹 한 다음 슥.
제발 싹이라는 말 좀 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.
아,
아니에요, 아니에요. 죄송합니다.
너 때문에 내가 오해를 불러일으켰어. 싹, 싹, 아, 컨트롤 G, 컨트롤 V, 컨트롤 G, 컨트롤 G가 되돌리기. 다시 한번 페인트로 칠해. 그 다음 다른 부분은 전부 다 불이 있으니까 노란색으로 한번 쫙 해놓고 여기도 칠해요. 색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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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색칠. 이봐 말해. 그림에 열중하지 말고.
저는 피카소 이름으로 조용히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
피카소, 이 피카츄 같은 놈.
히히.
피카? 바로 피카츄.
가라리토.
우리 집 앞에 피카츄 파는데.
알았어.
소름. 그 다음 창문.
소름보다는 개극혐.
그 창문을 그려보니 해가 뜨네요. 배고파가지. 옛날 기억나.
재미없음.
아, 자, 시간은 많으니까
샥?
이게
샥?
우리 열심히 그렸는데 파이어 트럭이 소방차가 아닌 건 아니겠지?
그럼 웃길 것 같아요.
아, 설마 니 제대로 안 알아봤니?
그러면 난 다른 걸 들고 있었지. <laughs>
그, 일, 일, 구.
너무 열중한 나머지 집중을 너무 많이 했어. <gasps>
시간이, 시간이 부족해.
부족해. 대충 해야겠다.
대충? 내게 대충이란 건 있을 수가 없어. 소방차는 다리가 세 개인 거 아시죠?
아십, 압니다, 압니다. 압니다. 당근 알고.
믿습니다. 자, 끝. 소방차. 진짜 딱 보기에도 소방차다, 이번 거.
딱 봐도 소방차.
어딜 봐서 소방차. 와. 어, 이번에 우리 건 없으니까.
어, 이것은 딱 봐도 왼쪽 게, 왼쪽 아래 게 잘 그리지 않고, 어, 왼쪽, 그리, 왼쪽 아래는 뭔가 진짜 리얼하게 그리기 아주 멋졌습니다.
아, 예, 예. 왼쪽 아래. 아니, 왼쪽 아래 진짜 리얼하게 잘 그린 것 같아.
와우, 오른쪽 위가 훨씬 잘 그렸다.
딱 봐도 오른쪽, 오른쪽 아래가 제일 잘 봤다고 생각을 합니다.
오른쪽 위가 제일 잘 그렸어. 아,
오른쪽 아래를 투표해주세요. 아, 네.
투표를 아무도 안 해. 우리 그 둘 다.
리토 건 어딨어?
아, 아까 지나갔잖아.
아, 그래? 그건 딱 봐도 왼쪽 아래 게 제일 잘 그렸나 싶습니다.
동글동글 저기 눈도 달려있는 게 인상적이네. 피카소, 피카소. 음.
딱 봐도 오른쪽 게 <laughs> 아니야 왼쪽 게 제일 잘, 잘 그린 것 같습니다. 왜 오늘, 아, 아래 거? 아, 아래 걸로 하겠습니다.
여기 하트 빵빵 나오는 거 보이죠? 하트, 하트.
<laughs>
음, 역시 얘.
딱 봐도 왼쪽 거.
우리 대신 올라왔으니까. 우리가 너무 잘 그려가지고 셈이 났나봐.
그러니까.
아, 너 말고.
딱 봐도 오른쪽 거.
다크, 다크. 다크한 악마.
<coughs> 아니야, 왼쪽. 왼쪽은 뭔가 잘 그렸어.
음, 그 다음은?
음, 딱 봐도 왼쪽 거.
아니, 얘가 최고야, 진짜 잘 그렸어.
올방 가나요? 아니, 올방 못 가죠. 옮기자.
옮기는 거 가능하냐?
어. 아니야.
안 되는데?
아니야, 왜, 때리면 돼.
아, 그래? 역시 얘가 제일 잘 그렸다, 이 사람이.
한 판만 더 하죠.
에이, 역시 내가 이미 이겨, 이길 뻔했는데, 이번에도.
판으로 한번 합시다. 아, 이거 딱 봐도 내가 이겼는데. 아, 이거 인정을 못 하시냐, 어떻게.
진짜 아깝다.
아. 나의 창의성과 독창성이, 독창성이 아주 잘 독보적으로, 어? 나타나고 있, 나타내고 있죠. 그건 너무 창의성, 창의성이 너무 뛰어나서, 아, 뭔지도 모른다고 해야죠.
아이고.
자, 시작합니다.
아, 내가 커맨더인데 이때까지 영상에 커맨더가 관련된 글이 하나도 없어.
그런 것 같아요. 당근이지, 이런.
어, 다이너소어.
아, 과연
이번 영화 있죠.
공룡하면 시트론 아닙니까?
공룡하면 역시 도라에몽이죠. 자, 일단 이렇게 한 다음 머리를 쫙. 이거 제가 맨날요 치킨 너겟 먹거든요. 그래서 딱 알아요. 여보세요?
네. 아, 그래요?
치킨 너겟 먹으면 다 알잖아.
그렇긴 하지. <laughs> 에이, 왜 저래?
맛있어.
그럼 맛있지, 맛없겠냐?
시청자분들도 치킨을 느껴보세요. 신우님의 열정.
맛있어요.
맞나요?
진짜 하나 죽어도 모르지 않아요.
목숨이 여러 개인 사람만 먹으세요.
어. 위험, 위험성을 강조합니다.
색칠은 좀 연하게. 도라에몽 같이.
이번에 약간 만화 캐릭터처럼 한번 그려보죠.
아니었어, 원래는?
원래는 리얼하게 하려고 했는데 캐릭터를 좀 더 중요시해야 할 것 같아요.
자, 캐릭터니까 역시 너무 잘 그리면 안 되는데. 귀엽다. 반짝반짝 글씨. 자, 이렇게 한 다음. 아닌데 이게 뭐가. 아까랑 좀 많이 달라진 것 같은 느낌이. 예쁘다, 예쁘다. 얘, 그거 알고 계시죠?
뭐?
공룡들은 원래 물고기를 먹어요.
네? 당연히 알고 계시죠.
물고기가 좀 이상한데.
그럽니까? 처음 들어봅니다.
공룡보다 물고기 그리기 어려워. 자, 그러니까 치킨너겟에도 물고기가 있는 거예요.
재미없어요.
아, 진짜 있는데?
아니, 그냥 재미없다고요.
아, 교육적인 방송을 물어보고.
아, 교육적인 건 좀 아닌 것 같고요.
그,
<laughs>
내가 자락했다고 메이크. 아, 가끔씩 제가 미친 경향이 있어요. 가끔이에요. 맨날 그러진 않아요.
인정. 아, 가끔은 아니죠. 너무 사람들이 오해할 것 같아요. 가끔은 아니에요.
오, 예.
자주라고 해야죠, 자주.
이렇게, 이렇게. 아, 이거 클릭하면 안 되는데. 이렇게, 이렇게. 공룡의 조상이 펠리컨인 걸 알고 계시죠?
공룡의 조상이 펠리콘이라고요?
네. 알고 계시죠?
뭔가 아닌 것 같은데.
약 팔고 있는 거 아닙니다.
딱 봐도 공룡의 조상은, 바로바로 공룡의 조상은 저 아닌, 저 아닙니까?
꿀벌이?
네, 꿀벌입니다. 어디서 꿀벌을 모욕하시면 안 되지.
그래야 캐치를 해야지.
야, 야.
이렇게 한 다음 너무 단조롭죠? 근데 잔디를 뿅! 어, 뭐야. 아, 나 아까 조졸리기 할 때 컨트롤 G 진짜 눌렀어.
어, 딱 봐도 잘 그렸다.
연필로 잔디를 그려야 돼요. 뭐지? 잔디는 주황, 주황색. 옛날엔 그랬어요. 그리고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예티머리 몇 개만 그리죠.
랩티오는 공룡의 메인이에요.
딱 봐도 나 아닙니까? 아, 딱 봐도 나 아닙니까?
아, 진짜 끝내준다. 와, 저거 잘 그렸다, 솔직히.
리토, 리토가 어딨죠?
오른쪽 아래. 근데 쟤 진짜 잘 그렸긴 잘 그렸는데.
네, 저는 왼쪽, 왼쪽 위에 거지, 딱 봐도.
여보세요?
얼마나 잘 그렸습니까? 아이, 아, 오른쪽 아래 거 눌러.
아니야. 저는 다이너소어이 아니라 스테고사우루였다고.
오른쪽 아래 거 눌러줬습니다. 딱 봐도 오른쪽 아래 거 아닙니까?
요시. 혀를 쫙 이렇게 빼가지고. 옛날에 요시 꽤 많이 했었는데. 마리오. 뜨뜨뜨뜨뜨. 이거 아닌가?
딱 봐도 왼쪽 위에 거지.
어, 이거, 이거 오른쪽 위에 거 제일 잘했다.
그러네. 오른쪽 위에 거 하자.
우와.
<laughs> 아래 거 웃기네요. 콧구멍이 아주 리얼합니다. 딱 봐도 오른쪽 거, 오른쪽 위에 거 주면 안 됩니까?
오른쪽 위 거. 어? 오른쪽 위 거 너무 잘한 것 같은데?
아, 왼쪽 거 아, 아래 거 너무 잘했네요.
하, 하.
콧구멍이 아주 리얼했어요.
와, 시트론 되게 잘했다. 시트론 지금 표 봐봐.
보이시나요?
와, 시트론 이번 것만 잘 그렸다.
<laughs>
이번 것만을 강조한 자.
딱 봐도 왼쪽 게 잘하지 않았습니까?
어, 어쩜 이렇게 내가 한 번도 세미뿌에 한 번도 못 가지?
딱 봐도 오른쪽 거는 대두 아닙니까? 대두 아닙니까?
너랑 닮았는데.
<laughs> 아, 음, 음, 음.
와. 지금 이제 일, 이 위를 다투는데요.
알겠습니다.
네, 파이널, 파이널.
네, 딱 봐도 오른쪽 거 아닙니까?
네, 당연히 오른쪽 거죠.
아닙니까? 오른쪽 주세요. 오른쪽 주세요.
저 위에 있는 거 메테오였어?
메테오 아닙니다. 메테오 아닙니다.
뭐였어, 그거.
태, 태양입니다.
태양이 너무 밝은 거 아니야?
아까 너무 밝다.
하.
끝? 한 판 더 할래 아니면?
자, 이제 모여주세요, 모두. 뭐야, 뭐야. 뭐야.
안 해?
어, party off.
몇 분 지났어?
Party off.
알았어요.
Party off. 자, 이제 마지막으로. 자, 어딨어, 어딨어. 여기 있네.
안 보니까.
빨리 와. 자, 여기 dragon, dragon. Dragon 그림이 끝내주셔.
그래도 끝내주죠.
자, 이제 한 번만.
오랜만에 잘 그린 것 같습니다. 그림을.
자, 이제 closing go go go. 자, 네, 모두들 즐겁게 보셨나요? 어디 갔어, 시트론? 시트론 어디 갔어?
옆에 있잖아.
안 보여.
옆에 있잖아.
자, 모두 재밌게 보셨다면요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조회수